여러분 안녕하세요.明心寶鑑 제오 편 정기편 스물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그럼 원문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성리서운 견인지선이거든 이심기지선하고 견인지악이거든 이심기지악이니 여차면 방시유익이니라. 경행록운 대장부는 당용인이언정 무의인 소용이니라. 아, 그럼 이, 여기서 음훈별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성, 성품성, 다스릴 이, 글서, 이를 운, 볼견, 사람인, 갈지, 착할 선, 말리을 이, 찾을 심, 몸기, 갈지, 착할 선, 볼견, 사람인, 갈지, 악할 악, 말리을 이, 찾을 심, 몸기, 갈지, 악할 악, 같을려, 이차, 모방, 이시, 있을유, 더할 익. 에, 이것은 볕경, 행할 행, 기록할 록, 이를 운, 큰데, 어른장, 어른장, 아비부, 마땅당, 용서할 용, 사람인, 없을무, 할위 혹은 하위, 사람인, 바소, 어, 용서할 용. 그럼 해석을 한번 해보죠. 에, 성리서, 성리서라는 책 이름이죠. 성리서에서 운 말하기를, 이르기를 견인보다, 사람을 보다, 갈지, 에, 여기서 에, 착할 선, 지, 뭐뭐의, 사람의, 사람인데 이건 다른 사람이죠. 다른 사람의 선을 보거든 했을 때 이게 동사 술어. 또 이심 말리을리 그렇거든, 에, 에, 기는 에, 뭐, 뭔자 같습니다. 몸신자와 같은 역할로 자기라는 뜻이요. 자기의 선을 에, 찾아, 찾게 하고, 어, 찾으려고 하고, 또 그래서 여기서는 찾다 하는 것이 여기서 동사, 아, 그 다음에 본, 보다. 다른 사람의 악을 보거든 했을 때 역시 이게 술어. 또 그렇거든 찾는다. 자기의 악을 찾는다. 자기의 악을 찾을 것이니 이게 동사. 에, 이와 여차, 이와 같다면 이렇게 하면은 그, 에, 이와 같다면 방시, 방시, 방. 에, 방시는 하나의 어구로 비로소, 비로소 혹은 바야흐로 어, 유익하다, 이익이, 이, 이익이, 이익스러움이 있다 했을 때 역시 유가 아, 동사. 그 다음에 경행록의 운, 경행록은 예, 책 이름이죠. 여기서 이게 동사. 대장부는, 대장부가 하나의 낱말로서 대장부는 예, 건장하고 씩씩한 뭐 예, 사나이다, 뭐 그런 그런 뜻이겠죠. 당, 용, 당용인, 다른 사람을 용서하다. 동사. 마땅히 다른 사람을 용서하다. 무위, 무위, 에, 무가 부와 같죠. 물과 같죠. 물, 뭐 하지 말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다른 사람의 그 용서하는 바를, 용서받는 바를 하지 마라. 다른 사람에게 용서받는 일을 하지 마라. 그런 뜻이니까 하지 마라 했을 때 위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럼 쭉 이것을 해석을 한번 해보면은 성리서에서 말하기를 다른 사람의, 다른 사람의 그 선을 보거든, 보거든, 그렇거든 자기의 선을 찾, 찾고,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선을 보고도, 보거든 자기는, 자기도 그런 착한 일을 하는가를 한번 찾아보고, 또 견인지 악이거든, 다른 사람의 악을 보거든, 또 그렇거든 자기의, 자기가 어떤 악한 일을 했는지를 한번 찾아볼 것이니, 이렇게 여차하면, 이렇게 하면, 여차하면, 이와 같다면, 이와 같이 한다면 에, 방시 비로소 어, 유익함이 있느니라, 덕이 되느니라, 그 말이죠. 그 다음에 경행록에서 운, 경행록에서 이르기를 대장부는 당 마땅당 마땅히 다른 사람을 용서할지언정 다른 사람의, 다른 사람을 표용할지언정, 에, 그 다른 사람에게 용서를 받는 그런 행위를 받는 일을 하지 마라. 이, 이 물자, 이 말물이죠. 하지 마라 하는 말물, 에, 이런 뜻의 에, 무. 그렇죠. 부정사 무. 그러면 에, 이것을 해석을 한번 해보면은 저 위 첫 줄에 성리서에 이르기를, 성리서운 다른 사람의 착함을 보거든 견인지선이거든. 그러면, 그러면 했을 때 이, 그러면 자기의, 자기, 자기 기지선, 자기의 선을 찾아보고, 또 두 번째 줄, 둘째 줄에 다른 사람의 악함을 보거든 견인지 악이거든. 그러면 이, 이 말일리, 그러면 자신의 악, 자신의 자기의 기지악, 자기의 악을 찾아볼 것이니 여차면 이와 같, 이와 같이 하면, 이와 같이 하면 여차면 방시 비로소 반드시 그 유익, 유익함이 있느니라. 어, 경행록에서 이르기를 대장부는, 대장부는, 어, 그 건장하고 씩씩한 사람은, 어, 사나이다운 사람은 남을 마땅히, 어, 남을 그 표용할 지언정, 남을 용인, 다른 사람을 표용할 지언정, 에, 무위 하지 마라. 인 다른 사람이, 에, 다른 사람에게 소용, 에, 그 포용되는 바, 용서받는 바를, 받는 바의 행위를 하지 마라. 막 그런 뜻이 되겠죠. 남에게 용서를, 용서를 받아야 되는 일, 용서를 받는 일, 그런 걸 하지 마라. 딴 사람이 잘못했을 때 내가 용서는 해줄, 해줄지언정 다른 사람에게 용서받는 일은 하지 마라. 그러면 그건 대장부가 아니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예, 그 성리학은, 성리학은 성리사라는 책은 없고, 송나라 때 유교를 그 연구한 성리한, 성리학 책들이 많이 나왔는데 이들을 통틀어서 성리서라고 일컫는다고 합니다. 여차, 이렇게 하다, 이와 같다 하는 뜻이고, 방시, 비로소, 용인 남을 표용하다, 또 소용, 남에게 어, 그 포용, 포용되다, 용서를 받다 그 말이죠. 정기, 한자의 뜻은 바르다, 몸기, 자신을 바르게 하는 것을 정기라고 하죠. 그럼 자신을 바르게 하자면 올바른 성품과 하늘의 이치에 따라야 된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낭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성리서운 견인지선이거든 이심기지선하고 견인지악이거든 이심기지악이니 여차면 방시유익이니라. 경행노군 대장부는 당용이니 연정 무위인 소용이니라. 이렇게 읽으면서 그 해석이 되는가를 한번 생각해보고 읽는 속도를 조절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